오늘은 의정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아파트 단지 의정부푸르지오클라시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GTX-C 노선의 조기 착공 소식과 더불어 계약 조건이 크게 변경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은 왜 특별할까요? 지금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42층 초고층 호텔급 아파트로 GTX-C 노선 수혜가 매력적인데요. 계약 조건도 매우 파격적입니다. 첫째, 1차 계약금 1,000만원, 입주 때까지 3천만원대의 계약금으로 실입주와 투자 모두 가능합니다. 둘째, 정말 중요한 교통입지 이야기인데요. 동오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7호선을 이용해 강남구청을 40분대로 가실 수 있고요. 2028년 GTX-C 노선이 조기 착공되면 강남 삼성동까지 20분 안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으로 보았을 때 투자가 매우 유리해 보이죠? 마지막으로 이미 다 갖추어진 인프라로 생활 편의시설과 병원 이용이 편리한데요. 1군 브랜드 푸르지오 클라시엘 단지는 2024년 11월부터 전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세대도 무상 제공해드린다고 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의정부푸르지오클라시엘 한결팀장입니다.
네, 오늘 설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팀장님, 의정부가 요즘 굉장히 주목할 만한 투자처로 떠오른다고 하는데요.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이 왜 갑자기 계약이 많이 나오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네, 바로 GTX-C 노선 때문인데요. 이번에 GTX-A 노선이 개통한 동탄역 인근을 보면 초반에는 미분양이 많았지만 지금은 10억대 미만은 찾기 힘들죠. 또 역세권인 동탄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GTX-A 노선이 일부가 개통되었는데요. 현재 실거래가가 21억 원을 찍었습니다. 주변 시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의정부 더샵 링크시티, 의정부 스카이자이, 크루즈 더 센트럴 세 군데를 비교해 볼게요. 가장 최근에 분양한 더샵 링크시티의 경우에는 84제곱미터 기준 7억 2천이었고요. 또 무상 옵션은 없었습니다. 또 의정부역 스카이자이는 현재 84제곱미터 기준으로 6억 3천에 프리미엄 5천 붙어 있어요. 그럼 투자 시 7억 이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23년 8월에 입주를 시작한 푸르지오 센트럴, 그 역시 33평 84 타입이 8억 원입니다.
현재 의정부의 대장 아파트라고 불려지는 22년 7월에 입주한 센트럴 위브더 자이는 최근에 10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10억 5천이요?
네. <laughs> 그럼 동탄보다 서울에 가까운 의정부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GTX C 노선이 개통되면 10억 이상은 무조건 갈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의정부푸르지오클라시엘 왜 주목받고 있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네, 팀장님, 여기 건축 개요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지하 5층, 지상 42층 4개 동으로 656세대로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958대로 전 세대의 1.45대로 주차 대수가 넉넉합니다.
세대수보다 주차 대수가 더 많네요.
네, 맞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거의 0.7대에서 1.12대로 대부분 아파트가 주차 공간이 많이 협소한데요. 저희 아파트는 넉넉한 주차 공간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단지 앞에 부영천이 있는데 앞에 시야도 트여 있고 좋은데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부영천이 소풍길과 또 운동하기 좋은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런닝하기도 좋고요. 또 요즘 현대인들이 운동도 많이 부족하고 또 힐링 공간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저희 아파트는 최적화되어 있어요.
앞에 여기 지금 보시면 시야가 지금 이 앞쪽으로 전체가 부영천 쪽이 남향이 되나요?
네네, 정남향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아파트 656세대는 전체 다 파노라마 view예요. 막힘이 없죠.
파노라마 view 끝내주네요.
네, 막힘이 없습니다.
네.
<laughs>
<laughs> 거의 꿀 산책 코스 부영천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바로 아까 여기 옆에 기부채납 말씀해 주셨는데 문화센터를 기부채납해 주신다고요?
네네. 네네. 네, 대부분 아파트가 임대주택으로 기부를 하는데요. 저희 아파트는 문화센터로 지어져서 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의정부 터미널도 이전 계획이 갖고 있어서요. 입지가 더 좋아집니다.
아까 그 호텔 조식 서비스, 비서 서비스 얘기하셨는데 그러면은 이 문화센터 안에 지어지는 서비스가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 아파트 단지 안에서 이제 앱을 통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서비스를 보여드리면은 의정부에서 최초로 누릴 수 있는 하이엔드 주거 서비스가 들어가는데요. 생활 편의 서비스, 비서 서비스, 헬스케어 서비스 이렇게 들어가서 요즘 조식 서비스가 되게 대세잖아요. 어떤 분들은 조식 서비스 하시다가 세끼 다 주면 안 된다고 이런 말씀 하시는데요. 여기 보시면 car sharing 서비스도 되게 이제 인기가 많고요. 세무상담, 문화강좌, 택배 예약, 홈 케어 서비스, 공동구매 서비스 이런 것들부터 지금 비서 서비스 같은 경우는 생활 편의, 라이프 케어, 여행문화 예약, 비즈니스 지원, 이벤트 등 이런 것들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헬스케어 서비스 같은 경우는 24시간 365일 건강 상담을 해드리는 거고요. 상급병원 예약, 진료 예약 대행부터 간호사 진료 동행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요.
헬스케어 서비스가 좀 특이하네요.
그쵸, 맞아요.
일단은 편찮으신 부모님들이 계신 자녀분 같은 경우에 간호사 진료 동행 서비스가 있다고 하니 눈에 좀 띕니다. 그리고 모형도 상에 보면은 동호역이 바로 보이는데요.
네네.
강남까지 뭐 3, 40분이면 된다고 하셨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동호역 바로 내려오면 저희 엘리베이터 바로 있어요. 그래서 이 엘리베이터는 우리 푸르지오 클라시엘 주민을 위한 엘리베이터인 것처럼 느껴질 만큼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경전철을 타고 회룡역에서 바로 1호선을 환승할 수 있기 때문에 GTX-C가 개통하는 28년이 되면 강남까지 16분대, 삼성역까지 16분대 갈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리고 동호역에서 탑석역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 탑석역의 7호선이 26년 개통 예정이세요. 그러면 강남권까지 40분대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교통망이 되게 우수해지고요. 현재 SRT도 또 예정이 되어 있어요. 앞으로 의정부가 되게 기대가 되는 것이죠.
팀장님, 저는 한 가지 동호역 앞에 바로 단지가 있어서 이게 지상철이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소음 좀 염려가 될 것 같은데 괜찮은가요?
저희가 점심 먹고 요즘 계속 산책하거든요.
아, 맞다. 팀장님, 의정부 사시죠?
<laughs> 네네.
여기 현재 있는 거잖아, 동호역이.
네네. 있는데 소음이 전혀 없어요.
진짜로?
네네. 하나도 없어요. 저희가 그러면서 야, 이거 너무 조용한데? 이렇게. 왜냐하면 1호선이나 지하철 타면 좀 소음이 있거든요. 그 주변에 사신 분들이 되게 소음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 아파트 장점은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네네.
동호역 가까이 있는 경전철인데 소음이 없다.
네네. 네네.
네.
도보 3분 거리에 동호초등학교가 있으며 도보 4분 거리에 금호중학교가 있습니다. 의정부 평균 학생보다 많기 때문에 또래가 좀 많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의정부의 고등학교는 학업 성취도가 높은 편입니다. 동대 영석고, 의정부고 전부 대중교통으로 20분 내외로 위치합니다. 의정부는 용적률을 많이 풀어주고 있어 40층 이상의 높은 건물이 앞으로 더 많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지금이 가장 좋은 투자 시기라고 예상됩니다. 특히 인근 주한미군 반환구역에 바이오 클러스터가 위치할 예정으로 약 3,000명의 고소득자 일자리 창출까지 기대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지금부터 84 타입 아파트 내부를 둘러보시겠습니다.
먼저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왼쪽에는 넓은 창고가 제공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신발과 외투를 보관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현관을 지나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은 두 면이 창으로 둘러싸여 있어 채광이 뛰어나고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고층 아파트의 장점을 최대한 살린 설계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으며 요리 동선이 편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주방 옆에는 세탁실이 위치해 있어 세탁과 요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 동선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다음은 작은 방들입니다. 작은 방 두 군데 모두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방은 매우 넓고 특히 드레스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옷장을 따로 구입하지 않아도 될 만큼 수납 공간이 풍부합니다. 드레스룸 덕분에 깔끔하고 정돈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110 타입의 경우 안방 옆에 알파룸이 있어 서재나 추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영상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층별 조망을 드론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 클라시엘 84 타입 35평 아파트는 분양가가 6억 원부터 시작해서 중간층 기준 6억 6천만 원, 108에서 110 타입의 경우 8억 중반입니다. 계약금 5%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만 내시면 입주 때까지 추가 부담은 없습니다. 특히 GTX-C 노선이 준공되면 약 20분 내로 삼성역에 도착할 수 있어 교통 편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GTX-C 노선 착공이 시작되어 2028년 완공이 예상됩니다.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입주 예정일이 2027년 2월로 그 시점에 큰 프리미엄이 예상되는 현장입니다. 현재 84제곱미터 기준으로 시스템 에어컨 2대를 무상 제공하고 있다고 해요. 계약금 1천만 원으로 동호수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42층 랜드마크 프리미엄과 GTX 노선의 미래 가치를 고려할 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여지네요. 오늘은 의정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아파트 단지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바로 의정부 푸르지오 클라시엘 모델하우스를 방문해보세요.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